그럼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서 사는 거에 비해서 몇 프로나 더 싼가요?
샤넬이나 뭐 롤렉스 이런 건 안 하죠.
아, 이유가 있으실까요? 그럼 대표님 제품에 대해서 의심하시는 분은 없으셨나요?
가품이면 저 형사고소하시라고.
처음에 이제 친구가 이 사업을 제안했을 때 어떤 사업성이 좋다라고 판단하셔서 동참하신 거잖아요.
네.
단순히 명품을 좋아해서 하신 건 아니죠?
그쵸. 좋아하는 거랑 내가 해야 될 거랑은 어느 정도 그걸 구분을 지어야죠.
네.
그 친구들 이렇게 하는 거 봤을 때 수익성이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리고 흔히 말하는 보세 시장보다는 명품 시장이 앞으로 조금 더 블루오션일 거라고 생각은 했었어요. 근데 요새는 중고등학생들이 막 다 막 프리미엄 명품 패딩 입고, 아, 이 명품 시장이 나 때도 옛날에도 이랬지만 계속 꾸준하겠구나, 이 생각에 솔직히 더 결심을 하게 된 것도 있죠.
네. 예전에는 등골 브레이커라고 해서 노스페이스 많이 입었잖아요, 아이들이.
네.
요즘에 뭐 그런 또 아이템이 있나요?
네, 노스페이스. 요새 등골 브레이커가 몽클레어. 몽클레어는 사실 조금 저는 넘싸라고 봐요. 그래서 그 밑에 단계 노비스, 맥케이지, 무스너클, 요새는 한물 갔지만 옛날에 캐나다 구스도 옛날에 좀 입어가지고 뭐 엠나다 구스다 뭐다 해서 카피 상품들 막 많이 뜨긴 했잖아요.
네.
그거 말고도 스톤 아일랜드 패딩 이런 것들도 많이 있고, 요새는 등골 브레이커가 약간 그런 걸로 넘어갔죠. 깜짝 놀란 게 웬 중학생이 아빠 손잡고 오는 거예요. 근데 시험 잘 봤다고 아빠가 옷 사준다고 그때 아마 거의 한 아빠가 한 250만 원 사주고 가더라고요.
아이 옷을요?
예, 중학생한테 신발, 패딩, 그리고 맨투맨류 이렇게 해서 아빠가 사주고 가시더라고요.
네. 스톤 아일랜드하고 톰 브라운 이미지가 유튜브 때문에 조금 안 좋게 좀 비춰지고 있잖아요.
예. 예.
사업에도 영향이 좀 있나요?
아, 아니요. 그렇진 않은데 제가 입을 때 영향을 받아요.
네.
왜냐면은 아, 요새 막 그거 입으면 막 깡패다, 무슨 뭐 어깨 형님들 막 무슨 반달 형님들 막 이런 거 입는 거다 막 계속 이래가지고 영향 없어요.
네.
오히려 아직도 정말 잘 나가고 베스트셀러죠. 저기가 창고예요.
아, 저기가.
네. 아, 추워. 들어가서 까대기하고,
까대기는 뭐예요?
아, 까대기가 이제 저거 물건이 들어오면은 이제 검수를 해야죠.
네.
수량에 맞게 들어왔는지, 상품의 외관상 하자가 있는지 일단 1차적으로 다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저거 같은 경우는 제 게 아니라 거래처 대표님 거예요.
아, 이건 대표님 물건이 아니에요?
네, 거래처 대표님 거 납품하는 거라.
뭐, 진짜 안 오시더라도 이렇게 배송을 받으셔도 되잖아요.
네. 네네네.
직접 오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남의 손에 거치게끔 하고 싶지 않아요. 남의 손을 거쳤을 때 조금의 리스크조차 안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비용적인 부분도 조금 saving 할 수 있고, 또 비가 많이 오거나 이러면 이게 박스가 젖어서 오거든요.
음. 음.
빗물 젖고 이러면은 책임 소재 가르기도 좀 애매하고, 정말 만약에 너무 많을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탑차 부르죠.
어.
한 번에 30박스씩 올 때 있거든요.
그럼 거래처가 지금 몇 군데 있으신 거예요? 국내에? 대표님 물건을 받으시는 거래처분들은?
국내 20군데 좀 안 되는, 제가 거래처를 많이 안 두려고 하는 이유가 상품이 되게 한정적이에요. 이게 상품군이 너무 겹치거나 이러면 파이 싸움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밸런스도 유지해야 되고,
말씀하신 건 이제 거래처마다 좀 카테고리를 좀 분리해 놓는다 말씀이시네요.
네. 어떤 분은 여성 의류만 하시고, 어떤 분은 잡화만 하시고, 어떤 분은 신발만 하시고, 약간 좀 나눠놨어요.
대표님께 물건을 이제 공급해주는 그 거래처 어떻게 확보를 하시는 건가요?
거래처 한참 이제 만들려고 할 때 BTS가 막 K-팝 열풍 불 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 애들이 한국에 대해서 되게 호전적이었어요. 현지에 있는 부티크들을 다 구글 로드맵으로 찾아서 다 연락을 했어요. 뭐 열의 아홉은 당연히 미친놈 취급하면서 이거 돈도 없어 보이고 하니까, 그러다가 정말 간절하게 했을 때 연락이 되는 업체들, 그런 업체들 위주로 진짜 바지가랑이 붙잡고 늘어지고 그렇게 했었고, 근데 내가 얘네들한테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데 내가 자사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물건이 정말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얘네들한테 내가 이렇게 이런 일을 하고 있고 내가 니네 상품을 받아서 뭔가 이걸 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더 보여주기 위해서 유튜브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해외 거래처 애들한테 제 명함이랑 제 뭐 관련된 신상 정보를 보내긴 하지만 그 밑에 딱 두 가지 보내는 게 유튜브 링크예요. 인스타그램이랑. 그렇게 해서 많이 하고 있죠.
뭐 하시는 거예요?
27개 아까 두고 갔는데 맞나? 한번 체크해봤습니다. 이건 이제 무스너클 버니 스웨터라는 상품인데 지금 이게 순차적으로 입고되고 있어요.
네.
저도 이거를 지금 한 50장 이상 해놔가지고 스탠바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물건이 오기 전에 한번 여기를 항상 제가 청소를 다 해놔요.
네.
혹시라도 이렇게 까대기 하거나 이랬을 때 여기 혹시라도 먼지 묻을까봐 제가 깔끔하게 항상, 원래도 깔끔한 성격이긴 한데,
네. 네. 그럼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매장에서 사는 거에 비해서 몇 프로나 더 싼가요?
이제 여기 거래처 대표님이 이걸 얼마에 파실지는 이분 권한이지만 제가 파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매장가보다는 그래도 무스너클 기준으로 한 30, 40% 싼 것 같아요.
근데 대표님께서 취급하시는 브랜드 중에서 루이비통이나 샤넬 뭐 이런 브랜드는 따로 취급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샤넬이랑 뭐 롤렉스 이런 건 안 하죠.
아, 이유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구하기도 저도 어렵고, 그걸 갖고 있는 것조차 스트레스더라고요.
네.
왜냐면 단가는 비싼데 안 나가면 또 스트레스고, 아무리 아무리 잘 나간다곤 하지만 이거를 배송할 때 택배상 보험 100만 원까지밖에 안 돼요.
네. 네. 네.
근데 혹시라도 이게 또 배송 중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면 정말 스트레스 받거든요.
네.
그리고 그런 값비싼 상품들이 혹시라도 반품이 됐을 때, 우리나라 소비자 보호법상 반품은 무조건 해줘야 되죠, 원하면은.
네.
근데 혹시라도 반품이 됐을 때 여러 사람 손 타고 그러고 왔을 텐데 그것도 스트레스 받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전 잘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샤넬 기준으로 한 1,000만 원짜리 가방을 팔아서 200만 원 벌었다고 치면은 20% 번 거잖아요.
음.
그 돈을 투자해서 먹는 것보다 다른 거를 해서 더 마진을 극대화할 자신이 있습니다.
근데 인터넷에 보면 이렇게 이제 병행 수입으로 명품들 판매하시는 분 많잖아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품들 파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네, 가품 많죠.
구분하시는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제가 정말 특이 A급 다운 특이 A급은 아직 못 만나봐서 그런지 몰라도 사실 어느 정도 만져보면 그 촉감부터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 아, 재질부터 틀려요.
네. 몽클레어 요새 패딩 짝퉁 많죠?
네.
퍼의 느낌조차 달라요. 일단은 아무리 뭐 잘 만들었다고 해도 몽클레어 패딩 보면 안에 그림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것도 디테일이 좀 떨어지고. 근데 오히려 아이러니한 게 골든구스가 진짜 좀 신발이 이렇게 흔히 표현하면 개가 씹다 뱉은 것처럼 더러운 그런 스니커즈류예요. 제가 골든구스로 왔을 때 파란색 남자 거 까대기 하면 손이 파랗게 되어 있어요. 진짜 그 정도로 퀄리티가 안 좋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떤 거 남자 거 막 했는데 막 남자 거 43 사이즈로 왔는데 왼쪽은 43인데 오른쪽이 막 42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 정도로 퀄리티가 안 좋은데 짝퉁은 제가 한번 유튜브 영상 찍은 적이 있거든요. 퀄리티가 더 좋아요. 더 깨끗해요. 근데 골든구스 같은 경우는 또 더럽거나 약간 이런 그지 같은 약간 이런 게 포인트다 보니까 오히려 너무 깔끔하니까 이건 짝퉁이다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또 하더라고요.
음. 아, 가품도 브랜드에 따라 틀리네요.
네, 좀 브랜드마다 다릅니다. 완성도나 이런 게.
음.
오히려 제가 봤을 때 마감이나 이런 거는 골든구스 짝퉁 괜찮았어요. <laughs>
그럼 대표님 제품에 대해서 의심하시는 분은 없으셨나요?
저는 의심하시면 항상 전화로 말씀드려요. 이거 가품이면 어떻게 해요? 막 이렇게 하는데 여쭤보시는데 제가 말씀드려요.
네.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가품이면 저 형사고소하시라고. 진짜 그렇게 말씀드려요.
음. 근데 간혹가다 제가 쇼핑하다 보면 보통 가품 일시 100배 보상, 이렇게 200배 보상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근데 그런 제품들은 정말 정품일 가능성이 높겠네요.
거기 보면 정품 확약서 이런 거 다 계약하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그 수입 신고 필증이나 뭐 이런 게 되게 까다로워요.
음.
그래서 증빙 자료 같은 것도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믿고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아무래도 취급하시는 상품이 좀 비싸다 보니까 좀 CS 하실 때 어려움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이 CS는 내가 비싼 물건이 아니라 싼 물건을 해도 <laughs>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새벽에 진짜 한 3시에 이렇게 자고 있으면은 아, 저 주문했는데 언제 배송돼요? 저 주문했는데 재고 있나요?
새벽에?
네, 그리고 막 밤 11시, 10시 전화 오셔서 지금 바로 결제했는데 당일 발송 돼요? 택배기사나 잠도 안 자는. 물론 매너 있으신 분들도 많은데 매너가 너무 없으신 분들도 막말하시는 분들도 많고 갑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막 욕을 하면서 내가 이씨 어디 백화점 VIP고 어디 뭔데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세요. 근데 진짜 많아요. 내가 입어본 거랑 매장에 달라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사람 되게 많아요.
어. 백화점 이렇게 많이 가시면 백화점에서 사시지 그러셨냐고.
예, 아, 제가 그 말씀 드리고 싶다니까요. 진짜. 아니, 그렇게 많이 가시면은 백화점에서 하시지. 대우받으면서. 아, 얘기하니까 또 열이 받아.
<laughs> 자식 욕하면서 쌍욕하는 사람도 있고.
자식 욕을 해요?
내 카톡에 애기 사진 해놨는데 애기가 뭔 잘못이 있다고 저 바로 시동 걸고 바로 분당 수서관 탔었습니다. 그때 가고 있는데 미안하다고 전화 오더라고요. 제가 티맵 찍어 보냈거든요. 저도 잘 해드리고 싶고 정말 친절하게 하고 싶어요. 근데 선은 지키셔야죠. 아니 아무리 어떤 욕을 하더라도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면은 내가 봤을 때 간디도 못 참아. <laughs> 진짜 간디도 못 참아. 열받아서.
그럼 대표님 매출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매출이요?
네.
매출 한 20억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달에 최고 매출이 나왔을 때는 얼마 정도 될까요?
올해 최고 매출은 3억 조금 넘게 나왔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서 그때 영상을 유튜브를 찍었었습니다.
네.
<laughs> 처음 넘겼다고 인스타 이러고 이러고 인증샷도 했고요.
어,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음,
준비도 열심히 했었고 저만 또 열심히 해서 번 게 아니라 진짜 열심히 다 같이 도와주고 노력해 주셔가지고 우리 직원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좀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매출이.
그 매출에서 좀 순수익이 어떻게 되실까요?
뗄 거 다 떼고 한 4천 조금 넘게 남은 것 같아요. 뭐 직원들 월급이랑 뭐 사무실 뭐 이런 거랑 관리비랑 뭐 차 이런 거 다 빼고 택배비 정산 다 하고 수수료 다 떼고 한 4천 정도?
음. 이렇게 사업을 좀 성장하실 수 있었던 비결이 있으셨을까요?
그냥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다 내가 직접 해보려고 하고 지금도 다 내 눈을 거쳐야지 다 모든 게 진행이 되게끔 하고, 그리고 부모님이 또 많이 좋아주시고 조언도 해주셨고 정말 힘들 때인데 애기 낳고 이럴 때 와이프가 또 옆에서 든든하게 많이 힘내라고도 해주고 지금도 자신이 있어요. 떳떳하게 하고 이러면 전혀 내가 욕먹을 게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요.